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깅예솔은 아프리카TV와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인터넷 방송인입니다. 주로 댄스 리액션하는 역캠과 배틀그라운드의 개인 방송을 겸하고 있고 현재 남순의 보컬 댄스 크루인 순이그룹의 댄스팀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게임을 할 수 있고 관심받을 수 있어서 시작했습니다. FPS 장르 게임을 좋아합니다. 춤추는 것을 많이 좋아하고 순이그룹을 통해 춤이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성격은 허당끼가 있고 매사에 조심성이 없으며 한량끼가 있습니다. 방송 공지를 안 올리거나 매우 늦게 올리는 편, 12시간 이상 수면을 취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트위치에서 킨윤이라는 활동명으로 첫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2019년 09월 01일 예솔이라는 활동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2022년 06월 08일 떡참배 스타크래프트 대학대전 시즌1 결승전 다섯 번째 주자로 나서 1패를 하여 팀스코어 3대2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섯 번째 경기에서 같은 팀원 이만희가 승리를 하여 4대2 스코어로 염석대가 우승하게 되었습니다. 스타 대학판이 끝난 후 남순과 함께 순이그룹을 창단하고 현재까지 활약하고 있습니다. 시작은 댄스도 노래도 애매해 남순의 반려견 포지션이었으나 노력하여 현재는 댄스팀에서 자리 잡았고 아직까진 댄스 실력이 다른 멤버들에 비해 좋지 않아서 점검 때 질타를 받기도 하지만 순위콘 전까지는 어떻게 해서든 안무를 완성시켜오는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춤을 출 때 그녀의 표정만큼은 1tier라고 평가받습니다. 크루 내에서 방송감이 좋다는 평을 받으며 깅퍼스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고 최근 순위콘에서 이세돌의 키딩을 커버하게 되면서 고세구 역을 맡아 깅세구라는 별명도 생겼습니다. 22년 순위그룹을 시작으로 23년 3월 본인 방송 역사 최초로 아프리카 한 달 별풍선 100만 개 클럽에 들어갔습니다. BJ 남순의 애착인형이자 애완견입니다. 24년 3월 순위그룹 MT 방송에서 회장에게 들이댔다가 개같이 까였습니다. 몰카를 쉽게 잘 당하여 댄스부 팀원에게 콧물을 보이면서 울어서 시청자들에게 많은 웃음을 준 적이 있습니다.